히브리서 십삼 장. 형제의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간단히 너희에게 썼느니라. 우리 형제 디모데가 놓인 것을 너희가 알라. 그가 속히 오면 내가 그와 함께 가서 너희를 보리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과 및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이달리아에서 온 자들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어, 이스라엘인들이 당시에도 형제를 사랑하였으나 형제 사랑하는 것을 그치지 말고 장래에도 영원까지 그냥 계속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십삼 장 말씀을 살펴봅니다. 사회적으로 형제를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고 하면서 손님을 대접하다가 부지중에 천사들을 영접한 한 이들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는 아마도 아브라함과 롯의 역사를 배경으로 교훈한 것 같습니다. 옥에 갇힌 자들과 학대받는 자들을 생각하고 이들을 돌보아 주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교훈하셨습니다. 정당한 결혼 생활을 신성시하며 돈을 사랑함으로 세속화될까 두렵다고 하면서 하나님은 자기 자녀들을 버리시거나 떠나지 아니하실 것을 약속하시고 주는 나를 돕는 자니 내가 무서워 아니하겠노라고 한 시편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교회적으로 일꾼들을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일꾼들을 본받아 그리스도 안에서 마음을 굳세게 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하는 자들을 잘 생각하며 그 행실의 결말을 보고 저희의 믿음을 본받아야 할지니 마치 영원 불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고 은혜로서 마음을 굳게 하고 아름답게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라고 권면합니다. 예수님께서 피 흘려 속죄의 수난을 당하셨으니 우리들도 내 몫의 태인 십자가를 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를 드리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라고 한 것은 우리가 죄를 사해달라고 기도를 드리지만 자기의 명의로 감히 기도할 수 없으니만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예수님 이전의 제사장들의 기도나 예수님 이후의 많은 신자들이 사죄받기를 위하여 드리는 기도가 다 단번에 드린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집대성되었던 것입니다. 항상 언제든지 감사한 마음으로 찬송하는 제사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라고 표현하였습니다. 따라서 선행의 열매를 맺는 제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인도자에게 복종하라고 권면합니다. 인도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며 근심으로 하게 말라고 하였는데, 순종이라는 것은 그들의 말을 잘 들으라는 것이고, 복종이란 말은 좀 더 강한 말로서 인도자의 시키는 것이 내 마음에 꼭 맞지 않더라도 자기를 억제하고 그 지도에 굴복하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교인들의 영혼을 위해서 깨어있으며 빚진 자에게 대한 보증인의 책임과 같이 수고를 담당하는 일꾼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와 문안에 나타난 사랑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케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속에 이루시기를 원하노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를 위해 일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속에 역사하여 그 뜻을 우리 속에 완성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안에서 행하시는 이로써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장에 있어서 예수님은 구속주, 대목자, 영원하신 하나님으로 소개합니다. 또 우리들에게 뜻을 행하게 하시기 위하여 모든 필요한 것을 갖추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그동안 히브리서를 쭉 읽어왔습니다. 제사장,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시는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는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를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복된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는 믿음, 어떤 어려움 중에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신앙인으로 살게 하시고 그런 복된 믿음의 가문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